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이유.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행하신 가시적인 표적들을 근거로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이라고 인정하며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칭찬을 거두절미하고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단언하셨습니다. 이 선언은 눈에 보이는 표적 중심의 신앙관에 머물러 있던 니고데모에게 근본적인 신학적 도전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니고데모가 거듭남의 개념에 대해 무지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는 유대교의 정점에 있는 율법 대표자로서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 치르는 입교식을 수없이 집례했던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현대의 침례식이나 세례식을 집례하는 목회자와 비슷한 입장이었습니다. 그의 신학적 딜레마는 바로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나 침례를 받아도 삶이 전혀 변화하지 않는 현실, 즉 의식과 실제 삶의 괴리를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헛되이 행해지는 종교 의식들에 대한 내면의 갈등과 진정한 믿음에 대한 깊은 영적 갈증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듭남은 단순히 다시 태어남을 넘어 더 심오한 의미를 가진 헬라어 동사 겐나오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또 다른 출생을 의미하며 기존의 삶을 반복하거나 개선하는 차원을 넘어선 것입니다. 거듭남은 기존의 나는 완전히 부서지고 또 다른 내가 탄생하는 전적인 불연속성의 사건입니다. 개인의 자아, 세상을 바라보던 시각, 모든 사고방식 등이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포맷됩니다. 이것은 구형 PC가 차원이 다른 급의 레벨로 양자 컴퓨터로 업그레이드되는 것과 같습니다. 거듭남은 기존의 것을 모두 허물고 다시 세우는 재창조의 사건이라고 불립니다. 예수님은 이 재창조의 과정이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한다고 구체적으로 설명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에스겔 36장의 구약 예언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는데, 맑은 물은 더러운 것을 씻어 정결하게 하는 정결의 씻음을 의미하고, 새 영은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새롭게 하시는 내적 변화와 새롭게 하심을 의미합니다. 디도서 3장 5절은 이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확증합니다. 물과 성령은 언약의 표징인 물과 불로도 연결됩니다. 물은 옛사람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죽음을 상징하고, 성령은 완전하게 태워 없애고 새로운 존재로 부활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은 옛 자아에 대한 죽음과 성령을 통한 부활의 과정이며, 이 죽음과 부활은 떨어질 수 없는 하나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가시적인 표적만을 보고 하나님 나라와 믿음을 논하려는 시도에 제동을 거셨습니다. 율법주의는 눈에 보이는 행위로 종교적 가치를 매기며 신앙을 판단하는 태도입니다. 오늘날 특별한 은사나 외적 현상을 가지고 그 사람의 영성이나 믿음의 깊이를 판단하는 것은 현대판 율법주의에 해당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가시적인 것을 가지고 믿음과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를 논하지 말라고 강력히 말씀하십니다. 참된 신앙의 본질은 외적 의식이나 표적이 아니라 오직 물과 성령을 통한 근본적인 존재의 재창조에 있습니다.